어, 이것이 극우 그 폭동 세력들에게 어쨌든 명분을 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중심에
예. 먹잇감을 줬어.
그러니까요.
불구속 상태의 내란 속에 피고인 윤석열이 또 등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저 극우
음. 음음.
맞습니다.
집회에 이제 등판하겠죠.
그럴 수도 있죠.
그러면 국가에 대해서 굉장히 큰 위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네.
영상으로라도 등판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지금 이 결정 나오자마자 바로 지금 국민의힘은 아주
음.
입장 내고 있어요.
신났, 신났거든요.
네.
네.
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이거 애초에 구속이 잘못된 거다.
다 그렇게 주장해요.
예, 오세훈도 지금 입장을 내고 있는데 너무 바람직한 결정이다. 이게 이제 이 사회의 이 대혼란을 누가 책임지냐 이겁니다.
맞아요. 그렇지 않아도 이걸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겠어요. 뭐 이게 하나의 불쏘시개가 돼 가지고 얼마나 많이 또 내란 선동을 하겠습니까?
음. 아니 헌재 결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극우 쪽에 너무나 큰 땔감을 지금 예.
엄청 큰 땔감을 집어넣어준 거죠. 아니 이 결정 나오기 전까지도 계속 극우적 발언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헌재 결정을 앞두고 심지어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헌재를 부수자고
그렇죠.
그렇죠. 예.
했습니다.
이게 이렇게 되면 탄핵에서 뭐 파면이 나와도 얼마나 또 저항하고 막 이러겠습니까?
음.
그러니까 힘으로
받아들이지 않고.
아,
밀어붙이면 통한다는 잘못된 교훈이 학습될까 봐 두려운 거죠, 지금 우리가.
음음. 음.
음.
맞아요.
그런 게 극우의 힘을 더 보태는 쪽으로 이렇게 작용할까 봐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거 그 얘기 아닙니까?
음. 그렇죠. 음. 맞아요. 예.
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음 주 탄핵 때 사회적 분위기가 긴장도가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.
음. 음. 네.
이건 가포비상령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.
음. 무조건적으로
아,
예.
이제는.
아 진짜 너무 이거 큰일 났네.